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투 Early Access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에서는 패치를 알려드리겠는데요. 한 유저의 글입니다. 와, 삼 일차 패치에 이 정도라니 유저 니즈 정확히 파악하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early access에서 패치 note가 공개가 되었죠. 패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땡땡땡 오랫동안 작업해온 프로젝트를 마침내 시도하는 모습. 이제 피드백을 살펴보고 몇 가지 변경을 해야 할 때라고 합니다. 역시 early access 버전이기 때문에 좀 게임이 살짝 부족한 감이 있었는데요. 이번 패치가 가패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패치 간단하게 정리해준다. 빡 집중해. 첫 번째, 구르기 상향됐다. 패스오브엑자일 투 Early Access 버전에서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구르기를 해서 몬스터의 행동을 피하고 공격을 피하는 모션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와 같이 맵이 좁아 터진 상황에서 몬스터들에게 갇히면은 구르기를 해봤자 죽는 모습밖에 더 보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항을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몬스터들한테 둘러싸인 상태로 구르기를 하면은 어씨, 야, 야, 이거, 아우, 야, 어우, 야, 너무 좁다, 어우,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사망했습니다. 회피룰 변경. 몬스터가 당신을 함정에 빠뜨리고 죽일 수 있도록 의도를 했지만 그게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거야. 그래서 몬스터에 갇혀서 죽는 일 이제 좀 줄어든다. 어떻게? 이렇게 회피 굴리기 중 플레이어의 크기가 일 유닛에서 아, 빵 유닛으로 아, 설정이 됐다. 저도 빵을 참 좋아하는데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몬스터들한테 죽기 전에 구르기를 쓴다. 유닛이 줄었다. 간단히 말하면 크기가 줄었다. 캐릭터의 크기가 줄었다. 구르기 할 때만. 그만큼 몹 사이사이를 피할 수 있게 됨. 아, 이제 자유롭게 굴를 수 있겠구만. 굴러서 산으로 가야지. 그래서 패치 note 살펴보면은 일부 작은 몬스터는 이제 회피 굴리기 중에 밀릴 수 있습니다. 우와, 대박인데? 그러면 어떻게 한번 굴러봐야지. 아, 뱅글뱅글, 아, 뱅글뱅글. 자, 작은 몬스터, 아, 뱅글뱅글, 아, 뺑, 아, 야, 씨, 어, 안 돼, 잠깐만, 안, 안 되는데? 어. 예, 작은 몬스터도 넉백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몬스터들에게 갇히는 그 순간을 조금 줄어들 수가 있겠네요. 그렇지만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여전히 갇힐 수는 있다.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사이사이로 막 가, 그냥 막 굴러.
그래도 갇힐 수는 있다. 그래, 이 정도 패치면 만족해. 가패치지. 그리고 다음 패치입니다. 다음은 맵 동선 개짧아짐. 왜냐고? 여러분들 게임하면서 느끼시는 게 있을 겁니다. 아니, 지도가 왜 이렇게 커? 이건 좀 작네. 여러분들이 게임하시다가 지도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점이 있었는데 이것을 위해서 패치가 됩니다. 체크포인트가 변경이 되는데요. 야, 많은 플레이어가 이미 찾은 목표로 돌아가기 위해 맵의 특정 구역을 다시 밟아야 하는 좀 지루한 작업들을 많이 했었죠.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거점이란 시스템을 이용하면서 이동을 했었죠. 근데 이 거점보다 좀 더 세밀한 부분이 추가가 됩니다. 체크포인트 이거죠? 요거. 이게 이제 군데군데 박혀있는 이 기둥을 누르면 체크포인트가 되는, 아, 안 눌러도 되지. 아무튼 이게 있는데 요게 바뀐답니다. 네, 이렇게 체크포인트를 클릭하면 미니맵에서 탐색한 지역에 와, 다른 체크포인트로 순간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우, 야, 이거는 씨, 우와. 확실히 그러면 어, 맵의 동선이 짧아지겠죠. 제가 방금 감탄을 했죠. 유저들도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야, 이런 게임 회사 처음 봄. 와, 유저 니즈 개잘 알아. 한마디로 체크포인트 간 순간이동이 가능하다. 와, 근데 이 부분도요, 피드백을 계속 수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조정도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맵이 크다, 지도가 크다, 동선이 너무 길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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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선을 해준다는 거지. 근데 너무 올려치기 하는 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와, 아니 운영진 일 잘한다. 어, 좀 한 칠십 퍼센트 공감. 네, 다음 패치 알려드릴게요. 간단히 말해서 드랍률 상향, 액트 난이도, 어, 너프다. 와우, 너프, 너프. 여러분들 다들 액트 밀 때 힘드셨죠? 그 부분이 개선이 되는데요. 항목 변경, 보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어, 보상이 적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사냥하다가 깡패급인 노란 몹을 잡았는데 템이 그지인 경우 많았다. 자, 이렇게 게임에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몬스터가 이렇게 노랭이 있죠? 노랭이. 파랭이 말고 이 노랭이 이렇게 잡는데, 와, 이게 겁나게 안 따는 거지. 야, 얘 체력 언제 까냐? 막 하면서 까고 있는데 잡았어. 와, 야, 씨, 너무 힘들게 잡았다. 근데 템이 뭐냐 이거? 야, 씨, 구데기만 나왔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운영진은 이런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 노란 몬스터, 레어 몬스터라고 부르죠. 충분히 보상이 되지 않다고 느꼈다. 유니크 보스, 야, 드럼, 드랍률 상승. 야, 그리고 레어 난이도 높아져서 얻는 보상 일치하지 않았지. 지금처럼. 응, 해결함. 어, 디렉터, 어, 겜자랄 인정. 야, 조나단, 아, 와, 대박.
어, 두 배 떡상, 어, 십 퍼센트 수량 보너스. 어, 정리하자면 희귀도 두 배 상향, 어, 수량 열 개 나올 거 열한 개 나옴. 정리하자면 결국 아틀라스 drop률 상향이고 act 난이도 하향을 의미합니다. 이 몬스터를 잡고 보상이 더 활발하게 된다면은 act를 더 쉽게 깰 수가 있겠죠. 아이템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자, act 깰 때 템이 너무 구져가지고 안 깨지는 사람들 있었죠? 그 사람, 사람들 해결됩, 해벌레. 자, 캠페인. 캠페인은 act를 말하는 거고요. Endgame. Endgame은 아틀라스를 말하는 겁니다. 모드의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rare 모드의 평균 수도 증가하고 따라서 drop이 더욱 증가한다. 네, 그렇죠? 네, 모드 상승, 어, drop률 상승, 어, 몬스터, 어, 보상 상승. 그리고 역대급 패치 하나 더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이번 패치는 진짜 역대급임. 정리해드림. 무려 화폐를 건듭니다. 화폐 drop률 패치. 갓게임이네. 운영진 측은 플레이어들이 게임 초반에 특정 통화를 충분히 얻지 못하는 걸 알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틀라스 맵의 모드를 추가할 때요, 지속하지 못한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는데요. 패스오브엑자일 상에는 이런 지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지도작을 해가지고 이 orb를 쳐 발라서 노랭이로 만들었었죠. 근데 이런 것들이 패스오브엑자일 투에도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아틀라스에서 경로석이 곧 지도입니다. 그럼 경로석에다가 이 재앙의 orb를 쳐 발라야 되는데요. 이 재앙의 orb가 안 뜨는 현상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저들은 야, 씨, 매핑하다가 염병 같은 경로석 파란 맵으로 쳐 돌고 그랬는데, 응, 바로 해결, 개꿀, 재앙 orb drop률 개떡상, 응, drop률 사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있죠? 완벽한 jewel orb. Jewel orb 같은 경우에는, 어, skill gem에 구멍을 하나 더 뚫는 거잖아요. 요게 근데 진짜 사냥할 때 너무 안 나오는 거 있죠? 이건 공감 되십니까? 이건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근데 이것들이 안 뜨는 것을 아, 운영진 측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skill link 늘리는 jeweler orb 안 나와서 고생 많았지? 응, drop률 삼십삼 퍼센트 증가. 와, 근데 아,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할 말이 없다. 그리고 카오스 orb drop률 nerf, 엑잘 상향. 오, 이건 퍼센트는 제공이 안 되어 있네요. 카오스 orb drop률 약간 줄였다고 약간이 몇 퍼센트인데. 엑잘 orb. 그리고 세공사의 프리즘 있죠? 그 gem의 퀄-, quality를 올려주는 orb인데 요거 얻기가, 어, 쉬워집니다. 근데 이 화폐 drop률이 뭐 일, 이 퍼센트가 패치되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지금.
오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와우, 오백 퍼센트. 야, 이거 보, 처음 보는 숫자인데 오백 퍼센트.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품질을 일 퍼센트가 아닌 오 퍼센트를 <laughs> 증가시킵니다. 어처구니 없죠? 아, 이거, 이거는 좀 overbalance 아니야? 아, 개꿀입니다. 얼리 액세스잖아 뭐. 오 배 상향에 오 퍼센트는 선 넘었다. 그리고 엔드게임 간 형님들 좋은 소식이야. 아틀라스 다 상향됨. 솔직히 매핑하는데 지루했죠? 드랍률 붕산이라서요. 근데 드랍률 상향됐다. 몬스터는 엄청 세고 템은 그지같이 주고 그런 게 반복이 됐는데 이번엔 지도 모드가 변경이 됩니다. 맵 모드에서 추가된 난이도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받지 아, 못하고 있다고 인지를 했고요. 그래서 희귀도 모드가 이 점 오 배 증가가 해버렸습니다. 와우. 아니 뭐 수치가 그냥 뭐 백 퍼센트는 그냥 친구 옆집 친구네. 뭐 오백 퍼센트 막 거의 옆집 옆집 뭐야 아줌마고 거의 뭐 이 점 오 배 뭐 그냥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두 배 세 배 막. 예, 그리고 핵심입니다. 액트 밀다가 운 나빠서 템 거지였던 형들 잘 들어. 핵심임. 자, 이게 제일 파격적인 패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액트 보스와 맵 보스는 항상 최소 레어 아이템 드랍 한 개. 와우. 그래, 이렇게 몬스터 잡아 힘들게 잡았는데 이게 뭐야 딸랑. 이거 두 개 뜨는데, 어? 그럼 보상이 얼마나 구린지 액트 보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성 빌드인데요. 어, 빌드는 나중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야, 한방컷 난다이. 이렇게 액트 보스를 잡으면 템이 얼마나 떨어질까요? 예, one kill 잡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확정적으로 레어 한 개가 드랍했습니다. 와우. 그럼 이 레어 아이템을 까잖아요. 어, 구리네 라고 해서 그냥 팔아버릴 게 아니라요. 네, 우나 안 우나 너 울고 있냐? 얘 있거든요. 우나. 얘한테 마법 해제를 누르시고요. 이렇게 올리면 재앙의 파편 하나로 바꿔줍니다. 그 재앙의 파편 하나는 결국 이 머시갱이로 바뀝니다. 그러면 요걸로 아이템을 더 좋게 만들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액트 보스와 맵 보스는 최소 한 개의 레어 아이템을 확정 드랍하고요. 노란 템 확정 얻으셔서 spec up 하시고 액트를 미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 더 많은 장비와 화폐 아이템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감될 만한 사항, 진짜 갓패치 하나 남았다. 희귀몬스터 가시성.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도를 돌게 되면은 맵에 입장을 한 뒤에 채팅창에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 주는 겁니다. 몬스터 수라고 입력을 하면요, 이 맵에 개체 오십 개 이상이 남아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뜨죠.
그리고 나서 사냥을 가면은 어? 야, 희귀 몬스터가 어디 있을까? 희귀 몬스터 빨리 잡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희귀 몬스터가 어디에 처 박혀 있는지 장롱 속을 뒤져도 안 나옵니다. POE two 특성상 맵이 상당히 길죠. 크고 아우 너무 큽니다. 근데 노란 몹이 찾기가 어렵다는 것을 개선해 줍니다. 이제 희귀 몬스터는 오십 마리가 아닌 이백 마리가 남았을 때 미니맵에 나타나고요. 그리고 많은 지도에는 각 지도 유형의 최소한 숫자가 있도록 희귀 몬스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어, 파밍이 더 쉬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는 노란 몹 좀 더 쉽게 찾을 거야. 이거면 끝났지 뭐. 그리고 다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제발요. 꿀정보, 빌드 정보 다 드림. 그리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슈퍼챗도 후원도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가패치네.